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그동안 여기 오토픽 매크로에서 다른 언어들을 이용을 해서 매크로랑 연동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그동안 이제 루아 스크립트, 그 다음에 AutoHotkey 두 가지를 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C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딩을 하나 작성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뭐 만들어진 클래스가 있으면 여기에 추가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여기 시스템 어셈블리 여기 코드 작성, 여기에 이제 코드를 직접 작성을 해도 됩니다. 간단하게 테스트용으로 하나 작성을 해 볼게요. Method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요. Return 값이 뭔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int로 하고 뭐 편집기가 있으면 그거를 쓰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보시면 myClass, myMethod라는 C샵 코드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고요. 이거를 사용을 해보려면 여기 함수라고 돼 있는 게 있는데 여기 클래스 이름하고 method 이름, 여기 함수라고 돼 있지만 method 이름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런 식으로 입력하고 파라미터를 지금 여기 보시면 3개 받게끔 돼 있어요. A, B, C 3개를 받아서 다 더한 result를 이제 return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파라미터 목록에 여기에 하나씩 입력을 하면 되는데요. 문제는 이제 문자열이면은 상관이 없는데 숫자인 경우에는 내가 숫자라고 이렇게 명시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i는 integer라는 뜻이고 d는 double이고 m은 decimal, f는 float입니다. 그래서 자료형을 이런 식으로 넣어줄 수 있고요. 아무것도 없으면 이제 문자열인 거죠. 이런 식으로 하고 실행을 한번 해보면 네, 여기 결과값 60이 찍힌 거를 알 수가 있죠. 10 더하기 20 더하기 30 해서 62라는 결과값이 만들어졌습니다. 간단하게만 지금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여기 홈페이지에 보시면 C# 코드 라이브러리 사용하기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처음에 예제는 동일하지만 이렇게 윈도우의 폼 여기도 설명이 돼 있지만 기본적으로 옛날 이제 .NET Framework를 사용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윈도우 폼이 포함되어 있어서 문제는 안 되는데, 만약에 .NET 방식으로 이제 코딩을 하게 되면 .NET은 뭐 리눅스라든가 맥 OS라든가 윈도우 이런 데 이제 전부 다 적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윈도우에 종속되어 있는 라이브러리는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NET의 share 공유하는 여기 데스크탑 앱 8 여기에 윈도우 폼 이거를 명시적으로 이렇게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여기 Autopic에서 쓰는 라이브러리들도 추가를 하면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해서 쓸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AI 관련된 애도 있고 System Windows의 Forms의 라이브러리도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메시지 박스를 띄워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얘가 이제 내용인 거죠. 내용이 여기 테스트라고 보여지고 nice가 제목인 거고, 그 다음에 OK 버튼 지금 하나만 추가를 했고요. 이런 식으로 information, 뭐 안타깝지만 IntelliSense는 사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NET 그 라이브러리들 이제 사용 방법은 충분히 알고 있어야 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홈페이지에 여기 질문과 답변 여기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제가 뭐 예제를 만들어 드리거나 아니면 샘플 코드를 좀 추가를 해드리면 그 양식에 맞게 syntax라고 하죠. 보통 method 호출하기 위한 그 내용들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C# 관련된 매크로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봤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I thought our love was as solid as a stone, but now you're gone and I'm here all alone. We used to walk hand in hand down that country road, talking about the future, watching our love unfold. But like a summer storm, you just up and disappeared, leaving me drowning in this river full of tears. You were my everything, my heart and soul, but now I'm left with an empty hole. I never thought.